스타리아 라운지 등급으로 제작된 차박 캠핑카입니다. 2022년 2월에 유니캠프에서 생산해서 출고된 차량이고요. 최초 출고가는 7,500만 원이 넘었죠. 자, 근데 이 차량을 4,900만 원에 지금 판매하고 있습니다. 25,000km 주행했고요. 자, 특징이 있습니다. 이 차의 메리트는 뭐냐면요, 4,900만 원이라는 가격도 메리트지만, 자, 여기 보시는 요 팝업이 이제 유니캠프 순정에서는요, 요 팝업 위에 스카이 창에 이제 물이 샌다는 단점이 있었습니다. 그게 지금 이슈가 돼서 많은 문제가 있던 차인데, 이 차를 지금 구매하시면요, 중고로 저희 캠핑제국과 반다이 캠핑에서 요 루프탑 텐트 떼버리고 다이브텍 4주 방식 루프탑 텐트로 교체해드립니다. 네, 가격은 동일하게 4,900만 원에 제작이 되는 거죠. 자, 주행거리 25,000km에 라운지 등급입니다. 라운지 등급이고 차량 상태 양호하죠. 거기에 루프탑 텐트를 다이브텍 4주 팝업 텐트로 아예 새 거로 교체해 드린다는 겁니다. 굉장히 이득이죠. 네, 그리고 문제가 생겼을 경우에는 AS를 또 다 책임져 드립니다. 이렇게 만들어지는 스타리아 22년식 라운지 등급 캠핑카입니다. 거기에 뒤에 라운지이기 때문에 가죽으로 다 2열 시트 순정으로 이렇게 돌아가는 방식으로 뒤보기도 가능하고 기존의 유니캠프 스타일에 그대로 살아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블랙 버전 어닝까지 요 유니캠프 팝업 부분을 떼어내고 새거 다이브텍 4주 팝업으로 아예 교체를 해드리는 가격이 4,900만 원입니다. 차량가 포함 중고로 나와 있는 이 차량, 아마 가격 보시고 이 교체하는 조건 보시면 이 가격이 굉장히 메리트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아마 금방 나갈 것 같네요. 4,900만 원에 지금 판매하고 있습니다. 캠핑 제국과 반다이 캠핑 중고 캠핑카 남양주에 지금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